여러분 혹시 매운 음식을 먹고 나면 스트레스가 풀린 것 같은 기분 경험해본 적 있으신가요? 고추 하나만 베어 먹어도 땀이 주르륵 나고 심장이 두근거리는데 신기하게도 먹고 나면 기분이 상쾌해지곤 하죠. 그래서 힘들 때마다 매운 떡볶이나 불닭볶음면 같은 걸 찾는 사람들이 많은 겁니다. 그 이유는 우리 몸이 매운맛을 단순한 맛으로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이에요. 매운 성분인 캡사이신은 사실 혀를 자극하는 화학물질인데 우리 뇌는 이걸 통증으로 인식합니다. 즉 뇌는 지금 입안이 아파라고 착각을 하는 거죠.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현상이 일어납니다. 몸이 통증을 느낄 때 우리 뇌는 자연스럽게 진통 물질을 분비하기 시작하는데 바로 엔도르핀이라는 행복 호르몬이에요. 이 엔도르핀이 나올 때 우리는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풀린 것처럼 느끼는 겁니다. 즉 매운 걸 먹는 순간은 괴롭지만 뇌가 스스로 보상하듯이 엔도르핀 파티를 열어주면서 기분이 up되는 거예요. 이건 마치 고된 운동을 하고 나서 갑자기 기분이 좋아지는 러너스 하이와 비슷한 원리입니다. 처음엔 힘들고 아픈데 그 과정을 지나면 도리어 행복감을 느끼는 거죠. 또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. 매운 음식을 먹으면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체온이 올라가면서 땀이 많이 나죠. 이 과정에서 몸에 쌓여있던 노폐물이 배출되는 듯한 해방감을 느낄 수 있어요. 심지어 이런 자극은 아드레날린 분비도 촉진해서 순간적으로 활력이 솟아나는 느낌을 줍니다. 그러니까 매운맛은 단순히 혀에서 느끼는 자극을 넘어서 몸 전체의 스트레스 해소 시스템을 작동시키는 셈이죠. 흥미로운 건 나라별로 매운 음식을 즐기는 문화가 스트레스 해소와도 맞닿아 있다는 점이에요. 예를 들어 멕시코, 태국, 한국처럼 매운 음식을 사랑하는 나라들에서는 힘든 일이 있을 때 맵고 자극적인 음식으로 기분을 풀곤 합니다. 이건 단순히 입맛이 아니라 뇌가 원하는 작은 행복 보상 장치일 수도 있는 거죠. 물론 너무 과하게 매운 걸 먹으면 위장에 부담을 주거나 건강을 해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. 적당히 즐기는 수준에서 매운 음식은 단순한 스트레스 해소 음식이 아니라 우리 몸이 만들어내는 자연산 항우울제 같은 역할을 하는 셈이에요. 그러니까 다음에 힘들고 답답할 때 매운 떡볶이나 불닭볶음면을 한 입 베어 물면 단순히 입이 얼얼해지는 게 아니라 뇌가 스스로 행복 버튼을 눌러주고 있다는 사실. 이제 왜 매운 걸 먹으면 스트레스가 풀리는지 조금은 이해가 되셨죠? 오늘도 세상은 넓고 우리가 모르는 상식은 많습니다.